안녕하세요. 저 오늘은 친구랑 같이 바꾼 와플냥인가? 이렇게 네. 그 와플냥이 님과 저랑 바꿨거든요. 이런 DIY랑 이렇게. 저는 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거를 바꿨는데 그래서 이거 바꾼 거 좀 소개 좀 해줄 겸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거는 덤이고요. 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게요. 먼저 핑크색 아이클레이하고 미사사 토핑. 저 미사사 토핑을 엄청 많이 줬는데 다 잃어버렸대요. 그래서 걔가 좀 준다고 해서 제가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. 저 핀 아닌데 덤이지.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막 뭐 판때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줬고요. 요도 덤이고, 이거는 이제 만드는 거. 만드는 건데 지금 이렇게 만든 건데, 이렇게 이거는 목공풀이고 만드는 거. 생크림 만들기 목공풀. 이 물인데 다 썼어요. 지금 물에 이제 막 담아주고, 얘는 생크림 담을 곳이고, 이거는 물풀이에요. 물풀 막 이럴 때 사용하고 하고, 천점 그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미사사 케이크 커피랑 건데, 이거는 뭐냐면 미니어처 생크림, 아니 케이크, 그거 케이크 있잖아요. 그거 만들면 돼요. 천점을 완전 빵빵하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미사사 토핑 그거 좀 올리라고. 이렇게 딸기, 키위, 오렌지, 딸기, 아니 딸기, 키위, 오렌지, 딸기 그렇게 있고요. 네, 그렇게 있어요. 이렇게 먼저 만드는 거고요. 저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사람들이랑 또 내 옛날 친구랑 바꾸기로 했는데 또 동네다가 또 올릴 거예요. 저 오늘은 좀 많이 올릴 거라서 오늘 공부도 어차피 좀 해야 되니까 저 오늘은 적당하게 올리고 공부 좀 하고 또 올릴 거거든요. 좀 적당하게 좀 올리고 나서 좀 할 건데, 이제 저 이제 친구들이랑 많이 바꾸다 보니까 DIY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요즘 애지한테 덤으로 또 한 개 더 주는 때가 있어요. 30 몇 개가 있는데 제가 지금 좀 보여드릴게요.
생크림 만들기. 근데 얘가 친구 이거 이 덤하고 요거 하고 또 사탕 한 개 더 줬어요. 저거 먹었거든요. 맛있어서. 무슨 사탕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먹었고요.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고, 저거는 이렇게 그냥 너무 저거 근데 저거 들려면 좀 시간이 좀 걸려요. 됐어요. 근데 저거 근데 이제 저거 숯에 네로네로네, 아니 숯에 네로네로 해가지고 걔한테는 저거 그거 줬거든요. 그거 뭐였더라? <coughs> 그거 이상한 물엿인데 저거 이걸로 다음에 만들 건데 많이 봐주시고, 이거는 이제 1번 거의 다 거기 있는 것만 했어요. 많이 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저거 또 올릴 거라서 많이 봐주세요. 그 다음에 저거 좀 이따가 또 이걸 또 만드는 법을 또 올릴 거예요. 아, 지금 올릴까요? 네, 지금 올릴게요. 아니에요. 지금 올릴게요. 아, 지금 가면 시간이 없어요. 아, 그냥 좀 이따 올릴게요. 조금 이따가 올리고, 저도 그 사람, 오류동에 사시는 분들이 사시면 저거 갖다 줄 수는 있는데, 오류동에 안 사시는 분들은 못 갖다 주시고, 저도 거기, 저 검단사거리 있는 분들도 주세요. 그러면, 우리 친구가 준 덤 그거 하고 이런 거 소개하기 끝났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 다음에 와플냥이 거 많이 해주시고, 많이 봐주시고, 와플냥을 어찌면 나와요. 와플냥이 거 많이 봐주시고요. 와플냥이 구독해주시고, 저도 같이 구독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